제주도에 가면 꼭 가봐야 할 여행지 다섯 곳을 소개해드립니다. 제주의 아름다움을 느낄 수 있는 특별한 곳들을 준비했어요. 제주도는 섬 전체가 보석 같은 명소들로 가득하지만 이 다섯 곳은 놓치면 정말 후회할 수 있는 곳들입니다. 첫 번째, 가파도. 푸른 청보리와 유채꽃이 넘실대는 작은 섬으로 한 시간이면 한 바퀴를 돌 수 있어요. 자전거를 빌려 여유롭게 섬을 둘러보는 것이 최고의 경험입니다. 두 번째, 곽지해 해수욕장. 에메랄드빛 바다와 하얀 백사장이 환상적인 조화를 이루는 아름다운 해변입니다. 주변 바다는 얕고 물살이 잔잔해 아이들과 함께 물놀이하기 좋아요. 세 번째, 황구지. 자연이 만든 천연 해수풀로 스노클링하기 최적의 장소입니다. 맑은 물 속에서 알록달록 물고기들을 관찰할 수 있어 특별한 경험을 선사합니다. 네 번째, 관덕정. 제주 역사의 중심지로 조선시대 제주목 관아와 함께 둘러보기 좋은 문화유적지입니다. 역사적 가치가 높은 이 건물은 제주의 과거를 만날 수 있는 소중한 공간입니다. 다섯 번째, 휴애리 자연생활공원. 계절마다 다른 꽃축제가 열리는 아름다운 정원입니다. 동백, 매화, 수국이 시기별로 장관을 이루며 아이들이 좋아하는 동물쇼도 볼 수 있어요.